안녕하세요, 50만입니다. 오늘은 여성의 취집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전 취집이라는 말을 20대 후반에 알았어요. 취집이라는 말을 듣고 여자 입장에서 나름 합리적인 생각이라는 걸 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취집이 쉽지 않아요. 그 이야기를 오늘 한번 해볼게요. 20대 중반쯤 대학을 졸업하고요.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청춘들은 30대쯤 되면 막연히 월급이 300만원 근처 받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기업이 아닌 이상 현실은 중소기업은 월급 200만원대에 머물러 있고요. 30대가 돼도 월급이 300만원이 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좌절하죠. 그리고 화이트 칼라임에도 불구하고요. 블루 칼라보다도 적게 번다는 사실을 알고 현타가 와요. 블루 칼라 입장에서는 일한 만큼 월급을 받고 연장수당을 합치면 300만원 이상의 월급을 받는데 젊은 시절에 하루 9시간 12시간 노동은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일은 고되니까 워라밸은 꿈도 못 꾸고요. 자기 직업에 대한 자부심도 없어요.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20대 중반이 되고 30살이 가까우면서 남자나 여자나 결혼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남자들은 아직 아무것도 이뤄놓은 게 없어 불안해지고요. 여자들은 30이 넘으면 내가 결혼시장에서 경쟁력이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여자들은 자신이 가장 이쁜 나이일 때 웨딩드레스를 입고 싶어 해요. 남자들한테 결혼식은 그냥 연애에서 이 한 단계 발전 단계로 가는 통과 의식인데, 보통의 여자들한테 결혼식은 내 인생에 내가 이 세상 주인공, 공주가 되는 유일한 날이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식이에요. 28살 30대 초반에 사회생활을 지쳐서 그냥 결혼할까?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여자들, 전투력이 가장 낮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물론 모든 여자가 다 이렇다는 건 아니에요. 보통의 여자들이 다들 말하는 좋은 남편감은 심플하게 자상하고 능력 있는 남편을 말해요. 언뜻 들으면 단순해요. 저 정도 남자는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상하다의 뜻은 집에 7시, 8시 이전에 들어와서 아이 봐주고 집안일 도와주고 하루 종일 집안일 하느라 애 보느라 심심한 아내랑 놀아주고 뭐 이 정도의 뜻이겠죠. 능력 있다의 뜻은 말 그대로 연봉이 높고 사회적 지위가 약간 있고 약간의 다른 재능을 가진 남자를 말하는데, 여기서 여자들마다 자상함의 기준, 능력이 다들 다릅니다. 어떤 여자는 연봉 5천만 원 이상을 말하는 걸 수도 있고요. 어떤 여자는 연봉 3천만 원 이상을 말하는 걸 수도 있어요. 자상함의 기준도 힘들게 일하고 집에 왔으니까 애랑 좀 놀아주고 쓰레기만 버려주는 최소한의 남편, 아빠의 역할만 수행하기 바라는 여자가 있고요.
그냥 다 귀찮으니까 아휴, 너가 다 해. 난 몰라.
이런 자상함을 말하는 여자도 있어요. 결국 결혼이라는 건 내가 얼마나 이성적인, 현실적인 사고방식을 갖느냐, 내가 얼마나 사람을 제대로 파악하느냐에 따라서 성공적인 결혼과 실패한 결혼으로 나뉜다고 생각합니다. 여자가 남자의 능력을 많이 보지만 남자가 다소 능력이 모자라도 여자의 판단 능력을 무디게 만드는 편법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바로 자신감과 뻔뻔함이에요. 자신감과 뻔뻔함을 잘못 사용한 얘가 허세와 센 척인데, 하지만 자신감과 뻔뻔함을 세련되게 사용하면요, 나보다 훨씬 좋은 여자를 만나요. 가끔 보면 저런 여자가 왜 저런 남자랑 다니지 싶은 상황 보일 겁니다.
남자를 잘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나 역시 사업하다가 사기꾼 같은 애들 만나면요, 이들의 넘치는 자신감과 말빨에 잠시 내 이 이성이 마비가 와요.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 모르는 사실을 너무 자신있게 뻥튀기 시켜 말하면 뭐 싶은 마음이 들고요.
그런가?
상대의 말에 넘어가는 게 아니라 상대의 넘치는 자신감에 넘어갑니다. 여자들이 결혼해서 취집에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남자의 자신감 때문이기도 해요. 성공한 남자는 자신감과 함께 추진력, 지구력이 뒤따라오는데, 근데 이런 남자가 많지 않아요. 이게 눈에 안 보여서 판단도 안 되고 성과를 내는데 시간도 오래 걸려요. 성과를 내도 초반 성과는 굉장히 이게 미미해요. 하지만 이 작은 성과가 엄청난 결과를 내는 데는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 이건 성공이라는 과정을 겪어본 사람만 알아요. 취집을 하려는 여자는 본인의 성공이 아닌 남자의 성공에 이게 올라타려는 거라 결과로 보인 남자를 찾죠. 솔직히 결과는 누구나 맘먹으면 쉽게 만들어냅니다. 10년 된 외제 중고차 사고 그냥 있어 보이게 자신을 꾸미면 주변에 거품 낀 소문이 이렇게 더해져서 외형적으로는 성공한 사람으로 보여요. 일단 보통의 여자들이 진짜 성공한 사람을 본 경우가 없고요. 자신감만 있는 남자는 많아요. 20대 성공한 사람의 비율은 1%가 아니라 아마 0.1%일 겁니다. 당연히 내 주변에 그런 애들이 있을 턱이 없고, 30살이 넘어서 미래에 성공한 애들은 고시촌에 있던지 이게 방구석에 처박혀서 무언가 연구하고 고민하고 사색에 잠겨 있어서요. 그냥 방구석 찐따로밖에 안 보여요. 취집이 어려운 근본적인 이유고요. 여자 눈에 보이는 성공한 남자는 나이가 많습니다. 진짜 성공한 사람들은 일과 사생활의 구분이 모호해요. 집에서도 뭔가 읽고 사색에 잠겨 있고 끊임없이 자가 발전을 합니다. 일반인의 기준에서는 이해가 안 가요. 그 사람들은 그게 곧 놀이고 쉬는 건데 그걸 알 턱이 없죠. 남편이 이 돈, 일보다는 가정에 충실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는 여자들 보면요, 과연 남편이 가정에 충실해서 월 300만 원 아래로 벌어오면 저런 말이 나올까라는 생각을 해요. 전업주부들이 대낮에 모여서 저런 이야기를 하면 지금 저런 여유가 누구 때문에 누리는 건지 진짜 모르는 걸까 싶어요. 하나를 얻으면 다른 하나를 포기하는 게 당연한 진리입니다. 남자가 돈을 많이 번다는 건 그냥 운이 아니라 자신의 청춘과 맞바꾼 희생과 기술의 발전과 시대의 흐름을 잘 따라가고 있는 지식과 통찰력이 있기 때문에 재물이 따르는 거예요. 여자들이 결혼을 어린 나이에 하는 경우는 이 둘 중 하나입니다. 1번 어린 나이에 사고를 쳤던가, 2번 진짜 너무 좋은 조건의 남자가 나타나 한 결혼이에요. 보통 2번의 경우를 보고 여자들은 취집을 꿈꾸는데, 여자들의 정보라는 게 본인한테 직접 들어도 이 뻥튀기가 된 정보를 듣는데, 2번 결혼의 경우가 건너 건너 누구 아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게 되면요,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사람이 들은 말만 전하면 되는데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주석을 달아서 이야기해서 두 번, 세 번 다른 사람의 입을 건너면 완전히 다른 이야기로 만들어져서 듣게 돼요.
성공한 남자는 이런 여자를 좋아한다더라. 어딜 가면 이런 남자를 만난다더라. 걔는 별로 이쁘지도 않은데 이렇게 남자를 꼬셨다더라.
현실과 드라마가 섞인 판타지 정보가 쏟아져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젊은 나이에 능력 있는 남자 중에 고액 연봉을 받는 세일즈맨은 고액 연봉을 받는 대신 회사가 그만큼 일을 진짜 힘들게 시켜서 놀 시간이 없고요. 자영업을 하는 젊은이 역시 바빠요. 자상하고 능력 있는 남자는 참 모순된 말입니다. 차라리 자상한 가정적인 남자, 경제적 능력 있는 남자로 분리해서 배우자감을 찾는 게 훨씬 현실적이에요. 난 남자 이 한 가지만 보고 결혼을 했는데 능력 있는 남자가 자상할 수도 있고요. 자상한 남자가 능력 있는 행운을 거머쥘 수도 있어요. 설사 자상하고 능력 있는 남자가 있다 해도요, 키, 외모, 성격이라는 또 복병이 있습니다. 착하고 직장이 좋은데 남자가 이 탈모가 있다든지 키가 작으면 또 마음이 안 가요. 결과적으로 조건으로 남자를 검색하면요, 검색이 안 돼요. 취집이 불가능한 이유입니다. 키 크고 탈모 없고 능력 있고 자상하고 패션 센스 좋은 남자가 몇이나 있겠어요. 내 살아생전에 드라마에서나 보일 뿐 현실엔 없고 다시 태어나도 못 만나요. 외모, 성격, 능력, 자상함, 집안, 학력 뭐 이런 걸 한데 뭉치려면 절대 뭉쳐지지 않아요. 현실적으로 남자 보는 법은요, 남자의 높은 학력만 보게 되면 남자가 그 학력을 얻기까지 청소년 시절부터 노력하고 성실했다는 거겠죠. 그 오랜 시간 노력과 성실은 아마 습관으로 배어 있을 겁니다. 또 상당한 지식이 있어요. 지식은 지혜와 통찰력도 일반인보다는 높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당연히 좋은 직업을 가졌을 거고 좋은 직업은 사회적 지위를 보장합니다. 당연히 직업과 직장이 좋으니 남자의 주변인들도 사회적 지위가 높고 그 말은 남자의 인맥이 좋겠죠. 어떤 한 가지에서 이게 높은 성과를 이루면요, 부가적으로 다른 걸 판단하기가 용이합니다. 집안의 재물과 연주로 실패, 좌절 없이 성공한 인생은 고생해서 성공한 흙수저에 비해서 공감 능력이 부족할 수도 있고요. 선민의식이 있어서 나보다 덜 가진 사람들, 지식이 없는 사람들을 무시할 수도 있어요. 혹여나 나중에 망했을 때 이 자존심 때문에 위기 대처 능력이 아예 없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사람 인생 모른다는 거예요. 얼마 전 변호사님과 이야기를 했을 때 여자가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면 결혼으로 세 가지를 그냥 얻는다고 했는데 그 말에 깊은 공감을 받았어요. 남편의 직업과 남편의 인맥, 남편의 전문적 지식을 여자는 결혼 하나로 다 해결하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 연애 결혼은 내가 어떤 이성관을 가져도요, 생각지도 않은 이성한테 마음이 가고 몸이 가고 정신 차려보면 아이 낳고 살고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나서 생각해보면 저런 생각들이 실제 내 결혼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도 못하고요. 내 자신이 많이 어리숙했고요. 오히려 편협한 생각이 정말 좋은 결혼 상대를 놓쳐서 후회를 합니다. 나한테 조언을 해준 사람들도 나보다 그냥 나이만 많았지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리숙한 사람이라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되죠. 취집이니 욜로니 워라벨, 딩크족 뭐 이런 말들이 남자와 여자, 근로자와 자영업자들 세대 간의 갈등을 조장하고요. 미디어와 기업들이 이걸 상술로 이용했다는 걸 아직도 모를 겁니다. 자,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